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조국을 위하여. 적 대상 확인.
도와주세요.
방벽을
이게 도움이 될 거다. 괜찮아. 그 정도로는 안 죽어.
방벽이 파괴된다.
치료 실시. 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방벽이 불안정하다.
이제 괜찮을 거야.
제가 거점을 차지하겠습니다.
어디 계신 걸까요?
치유 증폭. 뒤는 나한테 맡겨.
거점을 점령해야 한다.
공격 개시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방벽이 곧 부서진 내 방벽이 궤도에 적이 있다.
징표를 남겼다.
시스템 최대 출력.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
나 불 붙었어. 다 비켜.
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.
내 마음이야.
거점을 차지하는 중이에요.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타오른다 불꽃처럼.
자리야 복제 개시.
아직은 그럴 때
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.
가라.
영이여.
넌 강해졌다. 돌격해 발사.
거점 점령 개시. 나의 비다. 2라운드.
방벽, 내 방벽이 파괴됐다. 방벽이 곧 갈라진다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남은 시간 30초.
고통이 밀려오고
할 수 있어요.
치료했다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치료받아 우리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.
방벽이 곧 방벽이 소멸했다.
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.
남은 시간 10초.
모두 조금만 더 버티면 집에 갈 수 있다. 응급처치 완료.
방벽을 유지할 수 없다.
ده هيكون مؤلم.
3라운드.
방패를 들었어요.
전투 5, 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반갑다. 적출이야.
제가 봐드릴게요.
내 뒤로 오게나. 안녕하십니까?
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. 제가 지켜드릴게요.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. 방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. 제가 앞장설게요. 치료해드릴게요.
적을 쫓아주세요.
방벽이 깨졌어요. 这样可以打。
내 의지를 느껴봐라.
전투는 계속됩니다. 아까보다 더 잘할 수 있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함께 거점을 점령하여 영광을.